Welcome to 헤이베어 슈퍼플라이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디자인부터 볼까요? 생각보다 잘 빠졌습니다. 지금 총 4종류인데 저는 은빛으로 골랐는데 옛날 카본제트 1 진짜 너무 촌스러웠잖아요. 근데 이건 막 지금 막 광택에다가 좀 뭐 협찬 아닙니다. 그냥 돈 주고 산 건데. 와, 하얀색에다가 지금 뭐 뒤에 이거 태극기 뭔데 이거? <laughs> 이거 월드선은 뭐 이렇게 골드 라벨 해놨는데, 아 이건 <laughs> 굳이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러려니 치고, 아무튼 디자인이 이제 좀 더 이상 쪽팔리지 않다? 잘 빠졌어요. 이게 아 전마협이 그 요즘 칼 갈고 있는 느낌이야. 아니 오히려 디테일까지 났어. <laughs> 야, 이거 구두에 꽂는 거 아니냐 이거. 와 진짜. 일단 첫 번째 디자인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왜 기존 카본제트 프로 시리즈는 여기가 좀 뭐라고 해야 되냐, 좀 딱딱했거든요, 거칠고. 근데 이번에 부드러워졌어. 나 좀 염려되는 게 이거지. 이게 부드러워졌다는 건 그 내구성이 좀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데, 반대로 우리 발에는 좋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. <laughs> 여기다가도 월등을 써놨네. <laughs> 어제 그 전에 진짜 밑창 부분이 영 그런데, 야, 와, 진짜 여기 보면 또 막 밑에 갈라져 있잖아, 또 이렇게. 그리고 지금 보면 또 깔창이죠, 깔창. 전마협 신발 진짜 깔창은 정말 최악이었거든요. 근데 와, 이게 깔창이나 신발이 일체형이야. 이거 분리 안 됩니다. 요즘 대부분 그 유명 그 카본화들이 그 깔창이랑 분리가 안 되잖아요. 얘도 딱 그렇게 됐어. 예, 그리고 세 번째 외피. 지금 보면 아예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일단 뭐 여름이나 뭐 이런 계절, 좀 더운 계절에 뭐 통기성은 엄청나게 좋습니다. 이건 뭐 그냥 딱 봐도 좋아. 전혀적인 메쉬 소재. 그러니까 전신이 메쉬 소재야. 구멍 숭숭 뚫리고. 야, 양말 색깔이 보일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하면. 내구성은, 근데 내구성은 어쩔 수 없어요. 메쉬 소재는 원래 잘 찢어져. 그냥 다른 신발도 마찬가지야. 제가 신발끈 푸는 버전 왜 굳이 갖고 왔냐면은 그 외피 혀 부분이지, 혀. 제가 카본제트 모든 시리즈 다 신어봤는데 몇 개 빼고 마감 상태가 안 좋았어요. 그러니까 원래 어쩔 수 없어. 원래 QC가 마감 같은 거 막 잡으려고 하면 거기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코스트 최소화하려고 마감 같은 거를 그냥 대충 꼭 QC 안 하고 그냥 내보냈을 가능성이 큰데, 이번 제품은 희한하게 마감이 잘 됐어. 뭐 이런, 나 이게 혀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다. 아니 그리고 뭐 보통 뭐 바느질 뭐 개판 친 것도 아니야. 다 잘 돼 있어. 그러니까 겉보기에 봐도 어디 뭐 좀 막 바느질 뭐 스티치 상태가 안 좋다 그런 건 없습니다. 아, 다만 이건 있습니다. 그 전사 스티커 이제 슈퍼플라이어 여기다 다 모든 신발 공정 끝난 다음에 붙인 것 같은데, 여기 구멍 있는 부분에다가 위에다 붙이는 바람에 이게 좀 오돌토돌하거든요. 이 정도는 봐주자. 예, 지금 시착을 했습니다. 지금 와, cushioning이 끝내주네. <laughs> 무엇보다 이 반발력 있죠. 반발력은 그냥 걸을 때만 느껴지거든요. 이제 그냥 발중심 찍고 발중심으로 가까이서. 그러니까 이게 반발력이 그냥 걸을 때마다 느껴지는 게, 일단 뛰어봐야 알겠지만, 그리고 이거 cushioning, 와, cushioning이 <laughs> 무슨 뭐 침대 축구 느낌이야. 진짜 푹신해. 근데 카본이 있으니까 그게 상대가 되는 거지. 그리고 뭐랄까, 그 제가 항상 얘기한 게 제가 발등이 높고 발볼이 넓잖아요. 와, 발볼이, 발 좀 찍어줘. 발볼이 진짜 편해. 진짜 편해. 전형적인 한국인 족형, 발볼 넓고 발등 높은 사람한테 정말 최적화돼 있다. 그러니까 나같이 나이키 못 신는 애들은 이거 신어야 돼. 딱 타깃이 그렇게 한 것 같아. 이제 이걸 오늘 400m, 200m로 한번 인터뷰 해볼 건데, 해보고 나서 시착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살아있네, 살아있어. 이야, 이게, 아. 아, 힘들어. <clears throat> 네, 일단 400, 200 인터벌을 슈퍼플라이어 신고 했는데, 일단 반발력. 와, 아, 이게 힘드냐. 아, 전마협 카본화는 그냥 이제 일종의 상향 평준화 된 것 같아요. 뭐 저도 반발력은 여전히 그 다른 회사 거 한 30만원대랑 거의 동급. 카본화도 시간이 흐를수록 이게 상향 평준화 되니까, 전마협도 이게 분명히 뭐 다른 회사 와 OEM 처리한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저는 만족했습니다. 400큐가 아까 그냥 조깅할 때도 난 그냥 편안하게 조깅한다 싶었는데 막 510, 510으로 하는 바람에 내 뒤에 저 사람들 못 따라오고 있더라고. 반발력은 그렇게 된 것 같고, 통기성 이건 좀 양날의 칼인 게 여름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오늘 좀 바람이 좀 세게 불었거든요. 이게 웃긴 게 양말에 그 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이게 <laughs> 구멍이 너무 숭숭 나 있으니까 여름에 좋지. 근데 문제는 이제 겨울엔 좀 아닐 것 같다. 특히나 여기 뭐 양산, 부산은 그러려니 해도 저기 서울이나 뭐 경기도 겨울은 진짜 거기는 추워서 여기다 무슨 막 그 테이블 붙이고 뛰잖아요. 내가 보기에 이거 겨울엔 이거 테이블 붙여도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지금 전신이 다 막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여름에 좋겠지만 겨울엔 좀 많이 추울 것 같다. 가뜩이나 신발도 하얀 스노우인데. 아, do you wanna smile? 그리고 이거 힐 신발 중에 막 아따 와 이리 시끄럽노. 어디 쓰간조 사람들. 뒤꿈치 슬립 현상이 일어난 신발이 많아요. 브랜드 신발에서도. 앞뒤가 난 몰라 약간 길다고 생각했어. 근데 뒤꿈치 슬립 현상 제로 없습니다. 하여간 특이해. 하여간 특이해. 정말 많이. 아, 그리고 이거 발볼 넓은 사람들한테는, 제가 발볼이 아주 넓은 편은 아니에요. 그냥 좀 넓은 편인데, 아, 이 메쉬 소재가 좀 탄성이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 좋은데 저 같은 사람조차도 아주 살짝 좀 넓은 느낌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칼발이신 분들은 이 신발 신었을 때 논다, 발이 안에서 놀 가능성이 있다. 확실하게 이건 호불호가 있을 신발입니다. 아, 아무튼 저는 그냥 이 신발 마음에 듭니다. 태극기가 <laughs> 그만 얘기할게요. <laughs> 이것도 금장식에 달아놓으셨는데 나름 이게 오너께서 좀 이제 자부심을 갖고 만드신 것 같아요. 좀 이런 여러 가지 좀 액세서리 좀 추가하신 걸로 봐서. 지금 당장 대회 신고 나갈 의향이 있느냐? 전 yes. 아, 근데 오늘 훈련 너무 힘들다. 아, 신발 성능은 좋은데 내가 지난주에 대회 뛰고 몸을 너무 혹사시켜가지고 아직 몸이 회복이 안 됐어. 진짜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의 신발이 사실상 구하기 못 구하지. 메이커급 신발은 다 막 29만원, 30만원인데. 어쨌든 슈퍼플라이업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어디 어쨌든 뭐 감사합니다. 다음 화에 봐요. 안녕. 아이고, 예.
날씨도 풀리고 하니 요즘 벽계자 훈련 인원이 부쩍 많아졌습니다. 여러모로 모자라지만 믿고 따라오세요. 파이팅!
아, 못한다. 내 사정하고 뛸 수가 없다. 수연아, 니 저기 가야지. 다 빵빵해. 니.